음경 뿌리 부분 절개는 필수적. 진피 확대, 조루수술 해당, 발기 시 당김 현상 거의 없고 삽입 진피와 거리가 있어 감염을 근본적 예방함. 매우 안전함. 반면 포경수술 자리 절개는 발기 시 당기는 힘 때문에 쉽게 벌어지고 진피가 바로 노출되어 위험성 있음. 절개 부위를 설명하지 않은 곳은 구십구 퍼센트 포경수술 자리 절개를 하는 병원임. 엘제이비뇨기과 의료진의 오십 차례 해외 국제학회 발표 중 사십팔 번째 발표. 독일 베를린 인터콘티넨탈 호텔 컨벤션 룸에서 개최된 국제학회인 국제 안드로젠 학회에서 쓰리엠 복합 음경 확대 수술 후 회복이 지연되는 케이스들에 대한 원인 분석과 해결 기법에 대한 내용을 엘제이비뇨기과 이주형 장수연 원장이 발표하여 호평받았습니다. 엘제이비뇨기과 원장은 연세대학교 의과대학을 졸업하고 연세대 세브란스 병원 비뇨기과 전문의를 수료하였음. 세계적 국제 해외학회에 쓰리엠 음경 확대술과 추가 진피 이식 조루수술을 오십 차례 이상 발표 호평. 세계 성의학회 아이씨에스엠, 세계 성기능학회 아이에스에스엠, 유럽 성기능학회 이에스에스엠, 세계 성학회 더블유에이에스, 세계 남성학회 더블유씨엠에이치, 유럽 성학회 이에프에스, 미국 비뇨기과학회 더블유에스에이유에이에서 발표. 엘제이비뇨기과 의료진은 유럽 성기능학회에서는 쓰리엠 음경 확대술에 대한 보고라는 타이틀로 최우수 수술 발표상을 수상, 높은 안전성과 탁월한 효과를 호평받았습니다. 엘제이 저장 진피 확대의 특징. 첫째, 결과가 매우 자연스러움. 둘째, 확대 효과가 탁월하고 평생 동안 유지됨. 셋째, 손으로 만졌을 때 수술한지 모를 정도로 촉감이 자연스러움. 넷째, 시각적으로 보아 다른 사람이 수술한지 여부를 알 수 없음. 다섯째, 발기 시의 강직도가 단단하여 성기능적으로 매우 우수함.